정부가 고성 속초 산불 피해 이재민에게 지원했던 위로금 등을 한전의 피해 보상금에서 공제할 방침입니다. 보상금액이 줄고 보상 시기도 늦춰질 수 있어 이재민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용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고성지역 특별심의위원회가 요청한 산불 이재민 지원금에 대한 구상의사 철회를 행정안전부가 거절했습니다. 산불 이재민에게 선지급한 위로금과 지원금 등 385억 원을 재난안전법에 따라 한전에서 돌려받겠다는 겁니다. 이재민들의 어려움 해소를 위해 구상권 철회를 요청했던 고성지역 특별심의위원회와 한전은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이제 법에서 정한 대로 집행을 하겠다는 취지로 공문을 보냈고, 한전 내부적으로는 이제 향후에 계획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정부가 구상권을 청구하면 산불 피해 주민이 받을 수 있는 한전의 피해 지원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정부가 구상권 행사 의사를 밝힘에 따라 산불 피해 이재민들에 대한 보상금 지급은 더 늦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송이 시작돼 정부나 지자체의 구상금액이 최종 확정될 때까지 보상금을 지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산불 피해 이재민들은 반발하며 대정부 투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정부 투쟁은 이제 시작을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2년, 3년 걸릴 수 있는 긴 그 싸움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피해는 우리 이재민들인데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라도 그런 상황으로 가서는 안 되겠죠.
산불 피해 비대위는 행정안전부 장관과 한전사장, 강원도지사 면담을 통해 정부 구상권 청구의 부당함을 알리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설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용철입니다.